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대기오염 측정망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대기오염 측정망 보시면은 이제 그 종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은 수도권 대기환경청장, 그 다음에 국립환경과학원장, 한국환경공단 설치한 측정망의 종류가 나와 있는데, 자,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되게 우리나라에 대한 전체적인 그런 측정망을 유지한다고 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 지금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네 동네만 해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좀 있고, 자, 보면 대기오염물질의 지역 배경 농도 측정 교외대기 측정망, 그 다음에 대기오염물질의 국가 배경 농도와 장거리 이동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국가 배경 농도 측정망, 그 다음에 도시지역 또는 산업단지 인근 지역의 유해대기 유해물질의 오염도를 측정하기 위한 유해대기 물질 측정망, 그리고 광화학, 휘발성 유기화합물, 광화학 대기오염물질 측정망, 산성 대기오염물질의 건성 및 습성 침착량을 측정하기 위한 산성 강화물 측정망, 그 다음에 기후 생태계 변화 물질의 농도를 측정하기 위한 지구대기, 그 다음에 장거리 이동 대기오염물질 위한 대기오염 집중 측정망, PM2.5, 그래서 미세먼지 측정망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누가 수도권 대기환경청장, 국립환경과학원장, 한국환경공단이 설치한 대기오염물질 측정망의 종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특별시장, 광역시장 이 사람들은 다 자기네 동네를 해요. 자, 보면 도시지역의 대기오염물질 농도 측정하기 위한 도시대기 측정망 되겠고, 도로변의 대기오염물질 농도를 측정하기 위한 도로변 대기 측정망, 그쵸? 그 다음에 대기 중의 중금속 농도를 측정하기 위한 대기 중금속 측정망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작은 규모가 이렇게 되겠고요. 큰 규모는 여기에요. 수도권 대기환경청장, 국립환경과학원장, 그 다음에 한국환경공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구분하는 문제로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치 계획에 고시되어 있는데, 고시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에서 어떤 것들이 있느냐. 측정망 설치 시기, 측정망 배치도, 그 다음에 측정소를 설치할 토지 또는 건축물의 위치 및 면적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협의사항 볼게요. 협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역환경청장이나 지방환경청 이런 협의해야 된다. 누가? 시도지사. 자, 그래서 고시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 있죠? 요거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대기오염 경보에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기는 그 주의보와 경보, 그 다음에 중대경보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자, 보면 PM10 같은 경우에는 주의보와 경보가 있고, 그 다음에 초미세먼지도 주의보와 경보가 있는데, 오존 같은 경우에는 주의보, 경보, 중대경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가 이제 된다 하면은 보통은 이제 재난 문자가 오죠. 예, 문자로 와요. 주의보 발령에서 주민의 실외 활동 및 자동차 사용의 자제 요청, 경보 발령에서 주민의 실외 활동 제한 요청, 자동차 사용의 제한 및 사업장의 연료 감축량, 사용량 감축 권고, 중대경보다 그러면은 주민의 실외 활동 금지 요청, 자동차의 통행 금지 및 사업장 조업시간 단축 명령이에요. 자, 요거 주의보, 경보, 중대경보에서 어떠한 조치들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내용이 중요하고요. 자, 주의보 같은 경우에 사람은 이제 뭐 요청이 되게 많아요. 요청, 요청, 요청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달라 요청을 하는 거고요. 자동차랑 이 사업장 등은 명령까지도 가요. 금지, 제한, 뭐 명령까지도 가요. 그래서 사람한테랑 사업장과 그 다음에 자동차한테는 이 좀 강도가 좀 다르구나. 먼저 이렇게 좀 보신 다음에 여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농도 기준이 있습니다. 주의보와 경보가 얘는 이제 발령 기준과 해제 기준이 있는데, 발령 기준 같은 경우에는 2배예요. 그렇죠? 2시간, 2시간. 해제 기준은 얘는 당연히 150이 되면 해제가 되겠고 주의보로 바뀌겠고, 그 다음에 이건 100이 내려가면 100보다 작아지면은 이 주의보가 해제가 됩니다. 초미세먼지 같은 경우에도 75와 150에서 2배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35, 75 이렇게 돼요. 마찬가지로 75보다 작게 되면은 주의보로 전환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존 같은 경우에는 0.12, 0.3, 0.5 이렇게 돼요. 그래서 0.12, 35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0.12 미만, 0.12에서 0.3, 0.3에서 0.5 이렇게 됐을 때 한 단계씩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출시설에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배출시설에 설치허가면 신고해요. 자, 특정 대기 유해물질이 나왔다. 기준 이상으로 뭐 발생 배출시설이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지정 고시된 특별대책지역에 있는 배출시설 돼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특정 대기 유해물질이 없고 배출시설로서 5종의 사업장은 제외된다 돼 있죠. 그 다음에 설치 신고할 경우에 제출 서류 있어요. 어떤 것들을 제출해야 되냐.
일단 이렇게 되겠고, 자, 원료의 사용량 및 제품 생산량과 오염물질 배출량 예측한 명세서, 배출시설 및 대기오염 방지시설 설치 명세서, 일반도 연간 유지관리계획서, 그 다음에 배출 사용 연료의 성분 분석과 황산화물 배출 농도 및 배출량을 예측한 명세서, 배출시설 설치 허가증, 변경 허가인 경우에는 기존의 원본 제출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변경 허가다 이런 경우에는 자, 보면은 언제 변경 허가를 해야 되냐, 여기 배출시설 규모의 합계는 누계의 100분의 50 이상, 특정 대기 물질 같은 경우에는 100분의 30 이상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설치 허가 또는 변경 허가를 받은 배출시설 용도 추가, 이런 경우가 변경 허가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변경 신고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같은 배출구에 연결된 배출시설을 증설 또는 교체하거나 폐쇄하는 경우 돼 있어요. 그래서 다만 배출시설의 규모 10% 미만으로 증설 또는 교체하거나 폐쇄하는 경우로서 다음 모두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돼 있죠. 자, 배출시설의 증설, 교체, 폐쇄에 따라 변경된 대기오염물질량이 방지시설의 처리 용량 범위 내일 것, 증설 교체로 인하여 다른 법령에 따른 설치 제한을 받는 경우 아닐 것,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출시설에서 허가받은 오염물질 외에 새로운 대기오염물질이 배출된 경우에 변경 신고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방지시설을 증설 교체하거나 폐쇄하는 경우, 사업장의 명칭이나 대표자를 변경하는 경우, 그 다음에 종전의 연료보다 황함유량이 낮은 연료를 변경한 경우에는 또 제외한다 돼 있어요. 언제? 연료를 변경한 경우에. 배출시설 또는 방지시설을 임대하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조업시간이라든지 허가사항이 변경되는 경우 이렇게 변경 신고를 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배출시설 설치에 제한되어 있는데, 환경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배출시설의 설치를 제한할 수 있는 경우는 다음 이와 같다 돼 있어요. 반경 1km 안에 상주인구가 2만 명 이상인 지역으로서 특정 대기 유해 물질 중 한 가지 종류의 물질을 연간 10톤 이상 배출하거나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을 연간 25톤 이상 배출하는 시설을 설치한 경우가 되겠고, 대기오염 물질에서 연간 10톤 이상 배출시설을 이상인 배출시설을 특별대책지역 여기로 설치한 경우는 설치를 제한할 수 있다 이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사업장의 분류인데 요거는 뭐 굉장히 중요한, 쉬우면서도 자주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보면 일단 1종부터 5종까지 이렇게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연간 80톤, 20에서 80, 10에서 20, 2에서 10, 82 이렇게 돼요. 그래서 80, 20, 10, 2, 80, 20, 12 요거 기억해 주시면은 이 1, 2, 3, 4, 5종 다 정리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80, 20, 12. 그죠? 80, 20, 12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배출시설 등의 가동 개시되어 있는데, 가동 개시에서 보시면 사업자는 배출시설이나 방지시설의 연료 설치를 완료하거나 배출시설의 변경, 그 다음에 완료하여 그 배출시설이나 방지시설을 가동하려면 환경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미리 가동 개시 신고를 해야 한다 돼 있어요. 변경 신고에 따른 가동 개시 신고의 대상 규모가 되어 있는데, 설치허가 또는 변경허가를 받거나 설치 신고 또는 변경 신고를 한 배출구별 배출시설 규모의 합계보다 100분의 20 이상 증설하는 배출시설의 변경이 여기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운전 있는데요. 시운전 같은 경우에는 시운전 할 수 있는 시설이 있어요. 어떤 거냐? 황산화물 제거시설을 설치한 배출시설, 질소산화물 제거시설을 설치한 배출시설 돼 있고, 그 밖에 필요하다 인정되는 거. 시운전 기간은 언제까지? 30일. 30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의 가동 개시일로부터 30일까지의 기간이 바로 시운전 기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